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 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. 오늘은 요즘 이제 열대야가 시작되지 않습니까? 이제 원래는 엄청 덥다는데요. 이 더운 여름 극복할 수 있는 아이템, 바로 죽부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희도 작년에 샀거든요. 작년에 샀는데 이게 진짜 써보신 분들은 알아요. 자, 가성비, 가심비 짱입니다. 짱. <laughs> 진짜 최고예요, 최고. 이게 제가 작년에 살 때 이게 10,000원 주고 샀거든요. 10,000원? 10,000원 주고 샀는데 이게 그 대형마트에서 17,000원에서 20,000원 정도 팔더라고요. 몸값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. 네, 그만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 길이는 1m, 대략 1m 정도 되고요. 그리고 무게가 가볍고, 보시면 대나무로 이렇게 뺑뺑 돌아온 것처럼 보이죠? 네. 근데 이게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도 높지만은 마냥 좋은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오늘은 장단점을 살짝, 그리고 이제 사용할 때 주의점, 주의할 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처음 사면은 대나무잖아요. 그러면 대나무에 때가 많이 껴있어요. 그래서 좀 닦아서 쓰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게 가게 싸다 보니까는 대나무 살이 깨끗이 이게 정리가 안 되는 분도 있어요. 그럴 때 보면 가끔 보면 이렇게 끌어안고 자다 보면은 찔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것들도 이제 닦아주면서 조금 부들부들하게 좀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그게 제일 이거 의외로 많이 찔려요. 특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요런 데 보면 이것도 보이죠? 또 이렇게 마무리가 좀 약해요. 예, 가격이 고가가 아닌 제품이다 보니까는 마무리 좋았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서 쓰셔야 돼요. 좀 굳이 또 장점을 하나 뽑으라면은 털 많은 사람들, 저도 좀 털이 좀 있는데 털 많은 사람들 여기 요런 틈새에 털이 조금 씹힌다고 하죠. 예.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게 예를 보여드릴게요. 이게 잘 때 어떻게 자냐면은 보통 이렇게 다리를 꼬고 이렇게 끌어안고 이렇게 끌어안고 이렇게 자요. 이렇게 <laughs> 끌어안고 자다 보면은 요 사이로 이렇게 통풍이 엄청 되거든요. 그러다 보면 자다 보면 허벅지나 이런데 땀이 안 찹니다. 땀이 안 차고 그래서 잠이 잘 오는데 요럴 때 털이 이렇게 씹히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단점이. 단점이 또 하나 있네요. 또 하나 있네요. 이제 저같이 이제 나이가 이제 45세 되면은 피부 탄력이 슬슬 이제 내리막길을 이렇게 걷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꼭 깔고 자다 보면은 요 팔 이런 데 이게 자국이 나요. 자국이. 이게 다리나 이런 데는, 다리 이런 데는 자국 나도 이제 긴 바지 입으니까 상관없는데, 여름 반팔 입잖아요. 반팔 입다 보면은 이런 데 보면은 이런 데 자국이 나요. 자국이 이렇게.
자국이 나면은 이 자국이 빨리 안 없어집니다. 이제 나이가 들면은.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있으면 잠이 진짜 엄청 <laughs> 잘 들고 시원해요. 아, 전 작년부터 이거 쓴 다음부터는 이걸 항상 <laughs> 여름에 항상 이거 끼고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가지 본인들만의 아이템이 있을 수 있겠지만 밤에 잘 때 요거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안 써보신 분들 제가 강력 추천하고요. 네, 쓰고 계시는 분들은 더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올여름 굉장히 덥다는데 잘 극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세요. 화이팅!